자, 연습문제 9번부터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습문제 9번은 포물선이 있어요. 포물선의 식은 y제곱은 6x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A점이 2분의 3, 0이고 B가 4,3일 때 PA에다가 PB 더한 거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예요. 자, 우선은 A를 보니까 딱 보니까 초점처럼 생겼어요. 그죠? 그래서 이 A의 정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제곱은 4 곱하기 P 곱하기 X인데 그것이 6x래요. 즉, 요 P가 2분의 3이 나오게 되겠네요. 따라서 아, 요거 초점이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포물선 문제는 항상 여러분들 항상 이 한 점으로부터 포물선 위의 한 점으로부터 초점까지의 거리하고 이렇게 준선이 있어서 준선까지의 거리가 같다라는 것을 이용을 하셔야 돼요. 선생님이 그림을 지금 너무 이상하게 그려서 요거랑 요거랑 같지 않아 보이는데 포물선이라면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문제 냈으면 얘를 대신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지금 P점이 만약에 여기 있었다면 요거랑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였고, 그리고 요거랑 요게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우리는 여기를 갖다가 H라고 보면은 HP 더하기 PB의 최소값으로 문제를 바꾸시는 겁니다. 자, 주어진 식 요것은 주어진 식은 PA 대신에 PH 더하기 PB 이렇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요거하고 요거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그림이 너무 일직선처럼 보이는데 지금처럼 일직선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될 때 가장 빠른 길은 쭉 일직선을 그린 요점 P가 최소값을 갖는 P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점의 좌표가 이제 4,3이기 때문에 4,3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쭉 수선을 내려 그으면 요거의 길이가 최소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이제 요만큼의 길이는 x좌표가 4기 때문에 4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만큼의 길이는 여기가 2분의 3이니까 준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2분의 3에서 그려지겠죠. 그래서 이만큼이 2분의 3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따라서 요거의 최소값은 2분의 3 더하기 4 해가지고 2분의 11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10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번은요. 꼭지점의 좌표가 0,0이고 축이, 우선 꼭지점의 좌표가 0,0이라는 거에서 얘는 y제곱은 4px이거나 아니면 x제곱은 4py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축이 y축이래요. 축이라고 하는 것은 포물선이 이렇게 있을 때 가운데 대칭축을 의미하는 겁니다. y축이 축이라고 한다는 건 x제곱은 4py구나. 요게 당첨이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점 P가 있답니다. P, A, 2가 있대요. 위에 점은 대입을 했을 때 성립을 한다는 특징이 있겠죠. 그 다음에 초점에 이르는 거리가 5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여기다 대입을 해보시면은 A제곱은 4 곱하기 P 곱하기 2가 되기 때문에 8P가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요거 식 하나 나왔고요. 초점이 잘 안 맞네. 자, 그 다음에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X축, Y축, 원점이고 이렇게 꼭지점이 이렇게 있고요. 자, 초점 한번 알아볼게요. 4PY라고 했으니까 초점은 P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 2라고 하니까 여기, 아이고, 초점은 F죠. 선생님이 잘못 그렸네. F라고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P점의 좌표를 A, 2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F에 이르는 거리가 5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포물선 문제는 초점까지의 거리가 나오면 바로 준선을 그려서, 준선을 다른 색으로 그려볼까? 준선을 그려서 이 준선까지의 거리로 바꾸어서 문제를 푸시는 겁니다. 그럼 여기가 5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초점이 여기가 이제 초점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좌표를 P라고 한다면요. P, 0이라고 한다면 여기 초점, 아니, 준선의 좌표는 마이너스 P, 0 이렇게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뭐가 틀렸지, 그지? Y축에 있으니까 0, P라고 해야 되고 여기는 0, 마이너스 P라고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요 거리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여기 Y좌표를 보세요. Y좌표가 이제 이만큼이 2예요, 여러분들, 그지? 그럼 이만큼은 3이 되어야 되는 거라고. 그러면 마이너스 P가 얼마인지 하면 마이너스 3에 위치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P는 3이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P는 3이라는 두 번째 단서가 나왔습니다. 그럼 요 식을 1번에 대입을 합시다. 그러면 a제곱은 8, 3, 24가 되기 때문에 a는 양수 a는 루트 24, 즉 2 루트 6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삐다닥하다 어째.